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소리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드리는 감사와 찬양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소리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내뱉는 불평과 원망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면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상황에 찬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불평하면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상황에 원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입술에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우리의 입술에는 하나님을 향한 불평과 원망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쓰는 모든 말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영적 상태를 알아볼 수 있는 바로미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십사 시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우리를 지켜보신다는 사실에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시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지켜보시고 우리의 언어를 듣고 계시는 하나님을 잊고 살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무슨 말을 쓰는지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십니다. 가정에서 서로를 축복하는 말을 쓰면 우리의 가정이 화목해 될 것입니다. 직장에서 서로를 격려하는 말을 쓰면 우리의 직장이 천국이 될 것입니다. 말은 우리를 이끄는 힘이 있어 우리가 무슨 말을 쓰던지 그 말에 영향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 안에 모든 부정적인 언어는 단호하게 끊어버리라는 명령입니다. 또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믿는다면 성도가 믿음의 언어를 사용해야 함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구부러진 말과 삐뚤어진 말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모든 부정적인 말입니다. 또한 원망의 말이고 불평의 말이며 의심하고 속이는 말입니다. 이 모든 말을 여러분의 입술에서 떠나보내십시오. 부정적인 말이 나올 때마다 삼키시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감사와 찬양과 경배와 기쁨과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말을 사용하십시오.
오늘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교회를 하나님이 주신 말로 감사하며 축복하십시오. 우리의 감사와 축복의 말이 하늘로 올라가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소낙비와 같이 부어질 것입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말을 들으신 하나님, 이제 구부러진 말과 삐뚤어진 말을 우리 입에서 멀리 떠나보내고 우리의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서 감사와 찬양과 기쁨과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말만 사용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